자, 자기소개 좀 해줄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구성중학교 이 학년 김지유입니다.
이번 시험 잘 봤다는 소문이 있던데 선생님도 이거 인터뷰도 좀 오랜만에 해요.
네.
근데 그 시험 잘 봤다길래 뭐 원하는 사람들한테 선생님이 시키는 건데, 수학 몇 점?
백 점, 백 점, 백 점, 백 점이요.
국어, 영어, 과학, 올백이군요. 축하합니다. 예, 어떻게 사실 백 점은 아무리 쉬운 시험도 선생님은 꼭 칭찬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전 과목 다 백 점 맞았으니까 정말 칭찬을 받아야겠다. 그치? 맞죠? 뭐 시험 준비하면서 마음가짐 뭐 이런 거 있어요? 학습 계획.
저는 스터디 플래너를 사용해서 복잡한 일정들을 수치적으로 정리해서 딱 일정 시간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계획, 네, 그랬어요.
아, 계획을 그러니까 완전히 짜서 그대로 움직였다. 와, 잘했다. 정말 잘했네요. 일단은 그게 일단은 좋은 도움을 받았다는 걸 알았으니까 기말고사도, 기말고사 좀 문제 어려워지는 거 알지? 이번에 기말고사도 다 맞힐 수 있도록 한번 해봅시다. 알겠죠? 음, 우리 에스매쓰랑 같이 하면서 도움을 받았던 학습 방법이나 교재가 있었으면 얘기 좀 해줄까요?
저는 선생님의 최상위 문제들을 많이 가르쳐요.
어, 선생님, 아, 네, 맞아요. 레벨 스텝 쓰리 뭐 이런 거. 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. 그런 거나 어려운 프린트를 많이 풀면서 복습도 되고, 그리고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효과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맞아요. 처음에는 그 좀 틀린 문제도 많이 있었잖아. 우리 맨 처음에 선생님 깜짝 놀랐다. <laughs> 그런데 그거 극복하면서 막 이렇게 나중에는 그 성적이 계속 올라가더라고요. 선생님도 기대했는데 당연히 좋은 점수가 나와서 다행이에요. 그죠? 그럼 이거를 나중에 선생님이 우리 블로그나 이런 데 올릴 텐데 괜찮죠? <laughs> 친구들 말고 나중에 후배들이 어, 중학교 이제 일 학년 애들이 이 학년 됐을 때 막 이렇게 공부하면은 도움이 됩니다. 뭐 이런 조언할 수 있는 거 있나요, 혹시?
어, 먼저 가장 중요한 건 개념이니까 개념부터 잡고 유형을 한 다음에 아까 말했던 듯이 어려운 심화서나 프린터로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네. 네. 아, 네. 아, 잘하네. 너 아까 못한 <laughs> 잘하고 있어요. 너무 잘하고 있는데. 그러면은, 음, 그, 그, 도움받았던 방법 중에, 그, 우리 기출문제 풀이하고 그랬던 건 어땠어요? 그거, 너 처음에 그러다가 지금 막 나중에는 막 더 없어요.
처음에, 아,
막 그랬잖아. 그지?
아, 처음에는 진짜 충격을 받았었는데 이게 한 세네 번 정도 하다 보면 반복되는 빈출 문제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
어땠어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더 패턴을 잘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
맞아, 잘한다. 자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. 너 맘대로 한번 해볼까요?
어, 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분들에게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